안녕하세요. 한울알브이입니다. 저희는 진주시 진주대로 삼백구십오 번길에 위치하고 있으며 예약 후 방문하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한울알브이의 스타리아 캠핑카와 스타렉스 캠핑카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차량들은 내부 개조와 구조 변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. 먼저 내부 엠보싱 작업부터 가구 및 장비 설치까지의 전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작업은 의자를 탈거하고 천장과 벽에 엠보싱 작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. 내부 보온과 미관을 위해 엠보싱 작업은 꼭 필요하답니다. 그 다음에는 가구 제작을 위해 씨엔씨 작업을 진행하고 가구를 조립합니다. 이와 같이 선 조립된 가구를 차량에 설치합니다. 이렇게 하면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지겠죠. 완성된 캠핑카는 침상과 침상하부 수납 공간, 테이블 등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각종 전기시설과 냉장고, 전자레인지, 티비, 무시동 히터, 에어컨, 인산철 배터리, 어닝 등 필요한 옵션에 대해서는 전화 예약 후 방문하시면 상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?